안녕하세요. 스터디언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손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나온 책은요, 바로 겸손의 힘이라는 책입니다. 네, 이 표지부터 정말 예쁘죠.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에게 또 어르신들에게 꼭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사람들 앞에서 겸손해라, 이런 얘기 참 많이 들으시잖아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도대체 겸손이라는 게 뭔지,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저에게 칭찬을 해요. 그랬을 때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게 도대체 겸손인 건지, 또 어느 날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겸손하기만 하면 혹시나 사람들이 무시하지 않을까? 나를 좀 쉽게 보지 않을까? 이래서 사실 이 겸손이란 단어가 굉장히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 작가분은 이 겸손이란 단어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책을 썼습니다. 정말 많은 연구를 하시고 겸손이 과연 무엇인지, 어떤 유형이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적용해야 되는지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제 인생 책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먼저 책을 보실 때는 차례를 먼저 보시면 좋습니다. 이 차례에 보면 일부에서는 겸손의 장점이라고 해서 겸손이 과연 무엇인지 정의를 내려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겸손 기르기 해서 네 가지로 겸손을 어떻게 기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삼 부에서는 우리가 겸손하게 되면 과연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뀌는가에 대해서 그 미래에 대한 이야기까지 담고 있습니다. 어, 제일 첫 장을 넘기면 첫 문장이 저는 참 뭐랄까요? 재밌더라고요. 웃음이 피식 나왔는데, 자만하면 추락한다. <laughs> 첫 번째 문장이 참 사람을 이렇게 끌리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뒤에 장에 보면 사실 겸손의 반대는 오만이다. 오만이야말로 타락의 전조다. 오만하면 추락하게 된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살면서 우리가 추락하고 싶지는 않잖아요. 지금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직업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이고, 그 일에서 성취감을 느끼면서 더 잘하고 싶은 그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우리가 사실 추락하는 건 <laughs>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부터 저는 참 끌렸습니다. 오만하면 추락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겸손의 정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겸손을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했어요. 정확한 자기평가, 자아를 통제하는 능력, 다른 사람을 향한 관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요. 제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도대체 겸손이 무엇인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겸손의 첫 번째 부분은 강점과 약점을 비롯해서 자기 자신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다. 네, 여러분 자기 스스로를 가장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점과 약점이 무엇일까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저는 강점을 오히려 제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좀 물어봤는데 어, 너는 뭐 목소리가 제일 나은 것 같아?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강점은 목소리라고 한다면 약점은 끈기와 혈기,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똑같이 기로 끝나기도 하고 끈기, 혈기. <laughs> 저는 끈기가 많이 부족한 사람이고 그리고 좀 혈기가 지나친 <laughs> 사람입니다. 제가 좀 다혈질이에요. 그래서 어, 가끔 어떤 안 좋은 상황에 부딪혔을 때 확 화를 낸다든지 흥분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을 그르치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 약점이 어, 꼭 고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저도 제 자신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는 시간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을 통제하는 능력, 자아조절이다. 겸손한 사람은 칭찬과 영광을 다른 사람과 나누며 나의 성공에 많은 사람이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적절한 경우에는 비난이나 비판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을 통제하는 능력 정말 중요하죠. 아까 제가 말한 그 혈기, 그 혈기도 통제해야 되는 거고 그 능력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겸손의 세 번째 부분은요, 다른 사람을 향해 관심을 기울이거나 자신을 넘어서서 생각하는 것이다. 이거는 어떤 말인지 아실 것 같아요. 항상 어떤 상황에서 내 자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변의 다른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 지금 어떤 기분인지 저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야 자연스러운 겸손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이 세 가지 정의보다 저는 더 재밌는 게 있었어요. 그것은 겸손의 유형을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이렇게 표로 나와 있는 부분이어서 여러분이 나중에 좀 자세하게 보시면 좋은데요. 아니, 겸손이라는 게 한 가지가 아니라 유형이 있다고? 이 네 가지 유형이 뭐냐면요. 먼저 사람에 대한 관계적 겸손입니다. 사람에게 겸손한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생각, 지식에 겸손한 것, 지적 겸손입니다.
어, 어떤 지식이나 어떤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받아들일 때 그것도 겸손이 있어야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아, 넌 그렇게 생각해. 아, 난, 난 생각이 달라. 이러면 사실 겸손하지 못한 거죠. 이런 지적 겸손이 있고, 세 번째로는 문화적 겸손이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문화, 어, 다른 사람의 문화에 대해서도 받아들일 수 있는 문화적 겸손이 있고, 네 번째는 실존적 겸손이라고 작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바로 우주적, 영적인 부분, 그러니까 종교에 있어서 이런, 어, 겸손이랄지 아니면 죽음에 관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 있죠. 이런 겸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겸손이라는 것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구나. 이런 네 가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라는 걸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일 부에서는 겸손의 정의, 겸손의 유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로 넘어가면 겸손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또 네 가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피드백 요청하기, 방어 기제 낮추기, 공감 형성하기, 자기 조절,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피드백 요청하기. 여기서 좀 제가 어, 저한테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밑줄까지 쳐가면서 여러분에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혼자서는 겸손을 기를 수 없다. 지지와 격려가 필요하고 가끔은 잔인할 정도로 정직한 친구 한두 명이 필요하다. 이들은 우리가 부족할 때 그리고 발전해야 할 때 이 사실을 일깨워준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제가 이걸 왜 이렇게까지 표시를 해놨냐면 저한테 잔인할 정도로 정직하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는 친구가 딱 한 명이 있거든요. 아주 오래된 친구인데 정말 그 친구만이 유일하게 너는 이런 게 문제야. 넌 지금 이걸 잘못했잖아. 너 정신 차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이걸 보면서 사실 그 친구한테 많이 고마웠어요. <laughs> 뭐 어쩔 때는 사실 좀 많이 화가 나거든요. 너무 정곡을 찌르니까. 그래서 적당히 해라 하면서 막 화를 냈었는데 아, 저한테 잔인할 정도로 정직한 친구 한 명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인지. 그래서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 친구의 조언을 잘 듣고 겸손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친구야 고마워. 이 피드백 얘기에서 한 가지 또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아까 제가 그 친구가 뭐라고 했을 때 막 화가 나기도 한다고 했었잖아요. 이 피드백을 요청하기 위한 시간을 마련할 때 내 마음 상태에 대해서 이 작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내면의 상태를 파악해야 된다. 나의 내면의 상태를 파악하고 조언을 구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지치거나 배고프지 않을 때. <laughs> 이거 재밌죠? 배고플 때 사람이 예민하잖아요. 다른 일에 몰두하지 않을 때 상대방의 피드백을 더 잘 수용할 수 있다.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압박에 시달릴 때는 피드백에 방어적일 수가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상황을 고려해서 피드백을 요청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도 사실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이 막 정신이 없는데 상대방한테 조언을 들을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 거거든요. 뭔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한번 내면의 세계를 돌아본 다음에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안정이 되었을 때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어 기제 낮추기예요. 이 말뜻도 아까와 일맥상통하는 건데 어, 방어부터 하게 되거든요. 어, 어, 너 그렇게 생각해? 어, 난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아무 생각 없이 피드백을 요청했다가 굉장히 화가 나거나 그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의 방어 기제를 낮추는 방법을 연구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에 방어 기제를 낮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몇 가지에 걸쳐서 설명이 돼 있거든요. 이 부분도 여러분께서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공감하기입니다. 겸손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큰 걸음은 아마도 깊고 진실한 공감을 형성하는 과정일 것이다. 공감에는 두 가지 면이 있다고 정의된다. 다른 누군가의 관점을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한 연민과 따뜻한 마음이다. 네, 이렇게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공감 능력도 뛰어나야 한다는 거. 아, 참 역시 겸손이 어렵긴 어렵네요. 참. 그리고 겸손을 기르는 마지막 방법이 자기조절의 중요성이라는 파트인데요. 여기에는 이 부분을 읽어드리고 싶어요. 겸손을 개발하는 과정은 마라톤 훈련과 비슷하다. 날마다 연습해야 하고 끈기도 있어야 한다. 아, 끈기. 노력과 더불어 지속성이 필요하다. 하룻밤 사이나 일주일 만에 얻을 수는 없다. 우리를 더 빨리 겸손하게 만드는 지름길이나 꿀팁도 없다. 그러므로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겸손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조용하고 외로운 곳에서 자기 이해를 통해 진실한 인간관계와 진정한 삶을 위한 여정을 준비해야 한다. 때로 엉망진창이 되거나 넘어지거나 고된 날도 있을 것이다. 어렵긴 하지만 충분히 노력할 가치가 있다. 이러한 노력은 오랜 시간 지속되는 겸손을 기르는데도 도움이 된다.
우리가 모든 게 다 그렇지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해야 한다는 거, 정말 인생은 마라톤이다 라는 것처럼 겸손도 기르기 위해서는 마라톤처럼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거. 네, 제가 이 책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러면 끝도 없을 것 같아서 그 중에서 관계적 겸손에 관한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관계적 겸손이라 함은 결국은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프리 생활을 시작한 지 이제 삼 년이 되어 가는데 어, 제가 프리로 나와서 느낀 부분은 정말 인간관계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였습니다. 예전엔 제가 뭐 잘 읽고 뭐 방송 그냥 실수 안 하고 잘하고 이런 게 중요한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게 인간관계, 인성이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건 사람이 사람에게 일을 주는 것이고 사람이 사람을 시키는 것이고 또 좋아하게 되는 것이고 관계가 유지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인간관계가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도 읽고 그런 관련된 책들도 많이 읽었었는데 저는 이 겸손의 힘이라는 책이 우리의 인간관계를 훨씬 더 풍요롭게 해주고 그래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겸손의 유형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느끼는 관계적 겸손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조금 낭독을 해드릴게요. 경외심을 경험하라. 이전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경외심을 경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더 겸손하다고 평가되었으며 실험에서 경외심을 느끼게 했을 때 사람들은 더 겸손하게 행동하는 경향을 보였다. 경외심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을 경험하거나 관찰할 때 느끼는 놀라움, 경이로움 또는 압도감을 말한다. 운동선수나 음악가가 높은 기량을 선보이거나 예술가가 감동적인 예술작품을 창작하는 것을 볼 때처럼 다른 사람에게 경외심을 느끼는 경우도 있다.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영웅적인 행동을 할 때처럼 깊은 미덕을 보이는 행위나 사심 없는 행동을 볼 때도 경외심을 느낄 수 있다. 자연에서도 경외심을 느낄 수 있다. 예를 들어 그랜드 캐년에 갔을 때, 망원경을 들여다볼 때, 바다에 둘러싸여 있을 때, 오래된 숲을 거닐 때 경외감과 경이로움을 느낀다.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을 키워라. 감사와 겸손이 어떻게 서로를 강화하는지는 이미 살펴보았다. 감사할 때 겸손해지고 겸손한 사람은 더 큰 감사를 느낀다. 다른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연습을 하고 감사를 나눌 방법을 찾아라.
세 번째, 안정적인 관계를 쌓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검토한 연구는 겸손에서 안정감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다. 진정한 겸손은 안정감을 느끼는 데서 비롯된다. 안정감의 일부는 나의 가치가 내재적이며 외부의 기준에 나의 가치나 자부심이 좌우되지 않는다는 믿음에서 비롯된다. 하지만 안정감의 또 다른 부분은 다른 사람과의 건전한 관계에서 생긴다. 나에게 솔직하게 대하고 내가 솔직하게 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삶에 존재해야 한다. 이들과의 관계에는 평등과 상호성이 필요하며 서로 지지할 수 있어야 한다. 네 번째, 겸손의 롤모델을 찾아라. 사회심리학자들은 행동에 동기를 부여하는데 롤모델이 얼마나 강력한지 잘 알고 있다. 닮고 싶은 특성이 있는 사람을 높게 평가하여 그의 행동을 따르는 방식으로 나의 행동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본받고 싶을 만큼 깊고 진정한 겸손을 보여주는 누군가를 삶에서 떠올려 보라. 네, 여러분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나요? 겸손의 롤모델을 찾으라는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사실 올해 제가 찾은 어, 정말 닮고 싶은 세 분을 떠올렸어요. 이분들은 정말 진정으로 겸손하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이나 비난, 욕설이나 불만을 표한 적이 없으셨고요. 그리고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분들 보면서 아, 진짜 나의 롤모델로 삼아야겠다. 나는 저런 분이 되기가 어렵고 너무 많이 부족하지만 매번 그분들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이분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 그리고 저 사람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 또 어떤 생각을 가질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도 조금씩 조금씩 그 사람들을 닮아나갈 수가 있고 진정한 겸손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정말 여러분에게 어떤 책을 소개해드릴까 고민 많이 하다가 상상스퀘어에서 나온 겸손의 힘이라는 책을 골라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구절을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우리는 나르시시즘적 성공이라는 허상에 빠져 더 높은 곳을 향해 다른 사람 위로 올라가기 위해 헛된 명성과 자부심을 쫓으며 시간을 낭비한다. 칭찬과 더 높은 지위, 존경을 얻어 중요성을 확보하려 한다. 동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지만 존중은 할 것이라며 자신을 위로한다. 어떤 대가를 치르든 더 많이 성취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달린다. 결코 만족하지 않고 자신을 몰아세운다. 우리의 욕망은 좀처럼 충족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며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불만만 늘어간다. 이 모든 여정이 헛된 것임을 깨달은 후에는 너무 늦은 경우가 많다.
네, 마지막 이 부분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현대사회에서 현대인들은 정말 앞만 보고 달려가잖아요. 지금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도 그럴 것이고 또 저도 그렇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이 책을 보면서 주변을 다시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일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 그러다가 우리가 바쁘게 또 살다 보면 또 그런 것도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럴 때 이 책 다시 한번 펼쳐서 읽어보고 하면 우리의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엠비씨를 떠나서 프리랜서 생활을 하면서 어, 많은 목표와 꿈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원대한 꿈과 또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목표만 생각하면서 살지 말고 이 책을 한 번씩 보면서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으니까요. 이 책에 보면 겸손한 야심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 문장도 참 마음에 들었었어요. 여러분이 야심을 가지고 살지만 겸손한 야심을 갖고 산다면 정말 멋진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